직장인을 위한 성경 읽기, 노헤미아 12장, 서알리의 아들, 스루파빌과 예수아와 함께 도론 제사장들과 레위사람들은 이러하니라. 제사장들은 스라야와, 예레미야와 에스라와, 아마리아와, 말륙과, 핫투스와, 스가냐와, 루흥과, 무레묵과, 이도와 긴노도이와, 아비야와 미아민과, 마하다와, 빌가와, 스마야와, 요아립과, 여다야와 살로와, 아옥과 힐기야와, 여다야니 이상은 예수아때 제사장들과 그들의 형제의 지도자들이었노니라. 레위 사람들은 예수와와 빈누이와 감미일과 세레바와 요다와 마타냐니 이 마타냐는 그의 형제와 함께 찬송한 일을 맡았고 또 그들의 형제 박부가와 운노는 증무를 따라 그들의 맞은편에 있으며 예수와는 요하김을 낳고 요하김은 엘리아십을 낳고 엘리아십은 요야다를 낳고 요야다는 요나단을 낳고 요나단은 야또를 낳았이니라요아김때 제사장 족장된 자는 스라야 족속에는 무라야요 야 예레미야 족속에는 하나야요 에스라 족속에는 무슬람이요 아마리아 족속에는 요호야난이요 말루기 족속에는 요나단이요 스바냐 족속에는 요셉이요 하림 족속에는 아드나요 무라입 족속에는 헬게이요 잇도 족속에는 스가라이요 긴너돈 족속에는 무슬람이요 아비야 족속에는 시그리요, 미냐민 곧모아타 족속에는 빌데요, 빌가 족속에는 삼마요, 스마야 족속에는 요온하다니요, 요아립 족속에는 마뜬네요 여다야 족속에는 우시요, 살레 족속에는 갈레요, 아목 족속에는 에베리요, 힐기야 족속에는 하사바요, 여다야 족속에는 느다엘 이었느니라. 엘레스과 요나다와 요하난과 야또아 때의 레위사람의 족장이 모두 책에 기록되었고, 바사방 다리오 때 제사장도 책에 기록되었고, 레위 자손의 족장들은 엘리야십의 아들, 요한한 때까지 역대 지략에 기록되었으며, 레위 족속의 지도자들은 하사바와 세레바와 감메일의 아들 예수아라 그들은 그들의 형제의 맞은편에 있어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명령대로 순서를 따라 주를 찬양하며 감사하고, 바태냐와 박복야와 오바데아와 무슬람과 달몬과 압구븐다 문지기로서 순서대로 문안의 곳값을 파수하였나니, 파수하였나니 일상의 모든 사람들은 요사닥의 손자 예수의 아들 요하김과총독 너이미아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떼에 있었노니라 예루살렘 승별을봉헌하게 되니 각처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며 즐거이 봉헌식을 행하라며 이에 노래하는 자들이 예루살렘 사방들과 누도가 사람의 마을에서 모여들고 또 백길갈과 개바와 아스마이들에서 모여들었으니 이 노래하는 자들은 자기들 위하여 예루살렘 사방의 마을들을 이루었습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성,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 성문과 성백을 정결하게 하니라 이에 내가 유다의 방백들을 성백 위에 오르게 하고 또 감사 찬송하는 자의 큰 무리를 둘로 나누어 성벽 위에 대오를 지어 가게 하였는데 한 무리는 오른쪽으로 분문을 향하여 가게 하니 그들의 뒤를 따르는 자는 호세야와 유다 지도자의 절반이요 또 아사라와 에스라와 무슬람과 유다와 베냐민과 스마야와 예레미야이며 또 제사장들의 자손 몇 사람이 나팔을 잡았으니 유나단의 아들 스마야의 손자 마타냐의 증손 위가의한손 사골의 오대손 아사백 대손 스가랴와 그의 형제들인 스마야와 아사렐과 밀랄레와 길랄레와 마에와 느단엘과 요다와 하나니라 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앞길을 잡았고 학사 에서라가 앞서고 샘문으로 전진하여 성벽으로 올라가는 곳에 이르러 다윗성의 층계로 올라가서 다윗의 궁 윗길에서 동쪽으로 향하여 수문에 이르렀고 감사 찬송하는 다른 무리는 왼쪽으로 행진하는데 내가 백성의 절반과 더불어 거두를 그 따라 성벽 위로 가서. 하등망대 윗길로 성벽 넓은 곳에 이르고 에브라임 문 위로 옌문과 어문과하나엘망대와 함미아망대를 지나 양문에 이르러 감옥문에 멈추네. 이에 감사 찬송한 두 무리가 하나님의 전에 섰고 또 나와 민장의 절반도 함께하였고 제사장 엘리암, 엘리야김과 마세야와 미냐민과 미가야와 엘로에네와 스가랴와 한냐냐는 다 나팔을 잡았고 또 마세야와 스마야와 엘라살과 우시와 요한난과 말기야와 엘람과 에셀이 함께 있으며 노래한 자는 크게 찬송했는데그 감독은 에스라히야라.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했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습니다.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그날에 사람을 세워 국관을 맡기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돌릴 것, 곧 율법에 정한대로 거제물과 처음 익은 국과 십일조를 모든 성읍 밭에서 거두어 이 곳간에 쌓게 하였느니 이는 유다 사람이 숨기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기 때문이라 그들은 하나님을 숨기는 일과 결례의 일을 힘썼으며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개들도 그라여 모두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의 명령을 따라 행하였으니 옛적에 다윗과 아서베 때에는 노래한 자의 지도자가 있어 하나님께 찬송한 노래와 감사하는 노래를 하였음이며 수르파벨 때와 느헤메 때에는 온 이스라엘이 노련 자들과 문제기들에게 나마라 쓸 목을 주되 그들이 성별한 것을 레위 사람들에게 주고 레위 사람들은 그것을 또 성별하여 아론 자손에게 주었느니라. 아멘.